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일주일 동안 행복하셨는지요? 저는 오늘 올레길 행사장에 다녀오는 길입니다. 제주 올레길 잘 아시죠? 해마다 분기별로 전국의 기업인들을 모시고 올레길을 함께 걸으면서 강연도 하고 그리고 힐링의 기회를 갖는 프로그램인데요. 지난해부터 제가 무료로 강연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올레 십삼 길 같이 걸었는데요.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하필 겨울이를 어디 맡길 데가 없어서 강연을 할 때 겨울이를 데리고 갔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좀 결례일 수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따뜻하게 에, 맞이해 주셔서 저도 아주 기뻤습니다. 어, 오늘도 겨울이와 함께하는 거 여러분 좀 너그럽게 이해를 해 주시고요. 글쎄요, 어, 개인적인 이야기 잠깐 좀 해야 할 것 같네요. 제가 이 행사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요, 올레길을 만든 창시자죠, 서명숙 이사장님과의 개인적인 인연 때문입니다. 어, 벌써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이른바 저의 흑역사입니다. 아직도 뭐 나무위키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어, 마치 그 주홍글씨처럼 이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저를 비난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어, 이른바 황우석 엠바고 사건이죠. 어, 지금은 뭐 엉터리 논문으로 알려졌습니다만 그때는 정말 자랑스러운 한국 과학자의 업적인데 홍혜걸이 혼자 특종하려고 엠바고를 깼다. 이래서 많은 분들이 저를 비판했습니다. 음, 당시 기억을 떠올려 보면 뭐, 어, 모든 방송이나 광고에서 다 아웃되고, 음, 심지어는 뭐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 제 아들에게도, 어, 나쁜 소리를 했던, 그래서 굉장히 이, 힘들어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어, 글쎄요, 여러분만이라도 사실을 좀 제대로 알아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저는 엠바고를 깬 적이 없습니다. 음, 다른 기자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걸 신사협정을 깬 비겁한 기자가 절대 아닙니다. 이 점 여러분들 꼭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그런데 아무리 제가 이 얘기를 해도 제 사정을 제대로 보도해주는 언론기관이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몸담고 있는 중앙일보에서도 대단히 소극적으로, 특히 두 번째 엠바고 파기 사건, 그것은 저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 당직을 하던 외신 기자가 두 번째 논문을 성급하게 먼저 올렸던 건데 그것도 홍혜걸이 깼다고 또 한 번 야단을 친 적이 있죠. 어, 그런데 예, 모든 신문 방송에서 어, 저를 굉장히 나쁜 기자로 매도하고 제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던 시절 유일하게 저에게 소명의 기회를 주었던 언론이 당시 이 오마이뉴스였죠. 그때 편집장이 서명숙 이사장입니다. 어, 어쨌거나 작은 매체라 하더라도 음, 제가 억울해할 때 제 이야기를 제대로 들려준 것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마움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제가 뭐라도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 서 이사장님이 지금 올레길 뭐 엄청나게 멋있는 업적을 남겼잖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음, 이렇게 예, 봉사 강연에 나서게 됐다라는 점 <laughs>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아이고, 오늘 제가 참 제 개인적인 얘기 너무 많이 해서 미안합니다. 올레길은 이제 뭐 모르는 분들이 없죠. 어, 이천칠 년도에 이제 시작됐다고 합니다. 당시 서명숙 이사장님이 오마이뉴스 편집장 그만두고 퇴직을 한 다음에 원래 고향이 제주도인데 내려와서 어, 우리나라에도 어, 그 유명한 산티아고 순례길 이런 걸 하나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다고 하네요. 지금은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코스가요, 추자도까지 포함해서 스물일곱 개의 코스로 늘어났습니다. 총 길이가 사백삼십칠 킬로미터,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모든 코스를 완주한 분이 얼마 전에 보니까 어, 이만 번째 주자가 탄생을 했네요. 그야말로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어, 힐링 코스로 올라서게 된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올레길이 지닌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어, 사람들이 걸으면서 많이 행복해지고 무엇보다도 건강을 얻기 때문이죠. 음, 여러분께 예, 올레길 앞으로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직 걷지 않은 분들이 있으면 어, 꼭 참여해 보시라 라는 말씀을 들려드리고 싶어요. 어, 저도 아직 완주는 못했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는 뭐 칠 코스, 십 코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주 아름답고 어, 소중한 어, 우리의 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걷는 게 왜 우리 건강에 중요한지 아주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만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걷기는 인간에게 가장 적합한 운동입니다. 달리기는요, 네, 달리기 좋아하는 분들께는 좀 죄송한데 사실은 어, 네발 짐승들에게 적합한 <laughs> 운동이고요. 인간처럼 두 발로 직립보행을 하는 동물에게는 걷는 게 골반을 비롯한 해부학적인 구조상 가장 어, 알맞은 운동입니다. 어, 실제로 사람보다도 뭐 백 미터 달리기를 잘하는 동물은 너무나도 많죠. 그러나 하루 동안 얼마나 멀리 걸어갈 수 있는가, 여기서는 단연 인간이 일 등이죠. 지구력의 상징이고, 이런 걷는 힘을 통해서 인간이 진화해서 어, 가장 우수한 결과를 얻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많이 걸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걷기 위해 태어난 동물이 바로 인간입니다. 어, 걸으면 여러분 뭐가 도움이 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근육도 있고 혈관도 있고 심장도 있고 뭐, 어, 호흡도 좋아지고 등등, 살도 빠지고. 그러나 의학적으로 제가 가장 중시하는 포인트는요, 바로 우리 머리, 뇌를 식히는 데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신기하게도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터벅터벅 걷게 되면 우리가 하루 종일 과로나 스트레스로 날이 곤두선 우리 신경을 부드럽게 누그러뜨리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이기고 싶다면 가장 좋은 방법으로 추천되는 게 그냥 걷는 겁니다. 걷는 것 자체만으로 우리 신경이 부드럽게 톤 다운이 된다. 휴식을 취한다. 그래서 많이 걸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 서명숙 이사장님이 올레길을 만든 계기도 어, 산티아고 길에 갔을 때 만난 영국인 친구의 한마디였다고 하네요. 그분 이야기가 너희 한국 사람은 뭔가 좀 미쳤어. 그래서 한국에도 산티아고 길 같은 걸을 수 있는 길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서구인들이 볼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급하죠. 그리고 경쟁지향적이고 뭔가 여유가 없고 바쁘고 허덕이고 살고, 음, 이런 모습들을 비판했던 것 같고요. 어, 사실 뭐 그 말이 좀 맞는 편이잖아요. 우리는 너무나 과도한 스트레스 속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때마침, 음, 오늘이 또 서울의 그 구청장 강서구인가요? 선거가 또 끝난 <laughs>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히는 스트레스 가운데 하나가 어떻게 보면 정치 성향이죠. 알다시피 절반으로 나뉘어서 서로 그냥 난리잖아요. 못 잡아먹어서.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어, 죽일 듯이 달려들고 헐뜯고 비난하고 어, 내 진영이 선거에서 지면 굉장히 괴로워하고 이기면 뭐 세상 다 얻은 듯이. 자, 이번 선거에서는 또 뭐 민주당이 이겼습니다. 음, 축하드리고요. 근데 제 얘기는 저도 뭐 지지하는 정당이 있긴 합니다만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 한국인을 괴롭히는 정치와 관련한 스트레스도 <laughs> 여러분 이제는 선진국 되는 길이니 좀 극복할 때가 됐다라는 제안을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어느 정당이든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뭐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이 너무 날이 곤두서서 서로를 비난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었으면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올레길 만든 서명숙 이사장님도 이제 뭐 오마이뉴스에서 일하다 보니까 본인에게 자꾸 좌파다, 그래서 좌파가 만든 길이니까 올레길은 재수 없다, 뭐 이렇게 우파 중에 어떤 분들이 그런 지적을 뭐 하시나 보더라고요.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길은 길인데 이 자연과 이 제주의 길에 무슨 좌가 있고 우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어, 가을이잖아요. 걷기에 정말 좋은 계절이고요. 우리가 걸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나의 머리를 식힐 수 있는 가장 탁월한 수단이 천천히 아무 생각 없이 터벅터벅 그냥 걷는 겁니다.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고, 그리고 나의 헝클어진 자율신경이 원래 리듬대로 돌아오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틈나는 대로 많이 걸으십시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네, 오늘은 어, 올레길 행사에 다녀온 것을 계기로 우리 인간이 왜 많이 걸어야 하는지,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정치에 의미를 부여하지 말자라는 이야기 해드리고 싶네요. 네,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많이 걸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